안녕하세요. 뉴헤어 김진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왜 모발 이식할 때 우리나라에 많이 없었던 슬릿 방식으로 모발 이식을 시작하게 됐는지, 슬릿 이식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한 3년 정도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식모기를 사용해서 수술을 해왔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재미를 붙이고 이제 수술을 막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떤 환자분을 보게 됐어요. 우연히. 한 두 분이었던지 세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수술 결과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한 수술은 아닌데 딴 데서 이제 하고 오신 건데, 제가 보니까 제가 그동안 갖고 있던 개념의 모발 이식이 아니라 진짜 고밀도의 풍성한 대량 이식을 하셨던 분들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 당시에 그렇게 수술하는 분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시행했던 모발 이식은 한 2000모, 1500모 정도의 소량으로 여기 가운데 이제 탈모가 심한 분들 요 위쪽에 좀 섬 정도 어느 정도 만들어져서 좀 그래도 머리를 좀 있게 만들어주는 수술, 요런 게 이런 케이스가 많았고요. 지금처럼 M자라든가 요 앞쪽에 전두부에 고밀도 이식을 해서 막 이런 경우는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을 보니까 그때 그 분들이 외국에서 받고 오신 분들이었어요. 수술을 미국과 캐나다에서 받고 오신 분들이었는데, 물론 그분들이 수술이 굉장히 잘 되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게 뭔가 다르다, 그때 제가 보던, 제가 하던 수술하고는 다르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받았던 이제 뭐 여러 미국 병원들이나, 그리고 제가 모발이식 교과서에 나오는 이제 대가들한테 제가 그래서 이메일을 보냈어요. 당신들 병원에 가서 참관을 하고 싶다, 배우고 싶다 했는데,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죠. 저는 그때 완전 초보 의사였고 알려지지 않았고, 그리고 굉장히 대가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한 90% 이상 뭐 한두 군데라도 불러주면 다행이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사, 그 대가들이 오라고 했어요. 와서 봐도 좋다고, 미국 캐나다 의사들이. 그래서 너무 많은 병원들에서 오히려 허락을 해줘서 일이 복잡해졌죠. 왜냐하면 <laughs> 이제 일을 그만둬야 됐으니까 이걸 다 돌려면은 시간이 너무 모자랐어요. 그래서 아예 그때 제가 취직하고 있던 병원을 그만두고 투어 계획을 짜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하고 캐나다, 그리고 유럽에도 그때 마침 세계 학회가 있었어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그래서 이렇게 암스테르담까지 도는 코스로 해서 1년 정도 이제 대가 모발이식 병원들을 여행하는 계획을 세워서 돌아다녔죠. 그때 그래서 굉장히 많은 걸 배웠고, 지금도 그때 배웠던 걸 바탕으로 다 응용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슬릿 이식을 배워서 한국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굉장히 그때 배웠던 많은 우리 대가 선생님들, 에게 감사드리고 젊은 동양인 의사를 수술을 배우게 해줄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때 파트너가 됐던 우리 라스만 박사하고도 아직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요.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